나이스. 와, 근데 궁 진짜 잘 쏘셨다 이거는.
창, 창, 창. 어!
없어요.
어!
아!
아, 오늘의 콩TMI는 요즘 굉장히 재밌는 서포터를 많이 탐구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즐기신 재밌는 바텀 듀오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도 친구분들과 재밌게 사용할 수 있는 색다른 개념의 new meta 서포터, 오늘은 니달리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니달리 같은 경우에는 Q스킬로 멀리서 견제 가능하고 E 스킬의 피해복 플러스 공격 속도가 있기 때문에 라인 유지력과 버프가 가능하고 W로 덫을 설치함으로써 굉장히 뛰어난 시야 확보가 가능하면서 쿠거폼으로 바뀌었을 때는 도주기와 추노기로 굉장히 좋은 점프도 가지고 있고 순간적인 폭딜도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이 장점 중에서 계속해서 멀리서 창을 던지다가 일정 피 이하로 떨어졌을 때는 순간적으로 쿠거폼으로 끊어주는 플레이를 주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이제 가장 큰 포인트는 굉장히 멀리서 창으로 딜을 주는 만큼 선제 공격 들어줄 거예요. 내가 안 맞고 던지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순간적으로 쿠거폼으로 들어갔을 때 피관리를 위해 비스켓 배달과 시외물을 들어주고, 그리고 마나 관리를 위해서 침착, 마나만 되면은 계속해서 힐 줄 수 있으니까 마나 관리 잘 되면 되게 좋겠죠. 그리고 쿠거폼으로 확실하게 끊어내야지만 살아나올 수 있기 때문에 최후의 일격까지 들어줍니다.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마관신을 시작으로 루덴 뽑아주신 다음에 존야를 뽑아주시고 마지막 아이템으로 지평선까지 뽑아주면은 말도 안 되는 견제형 폭딜에 들어갔을 때는 그걸 또 뛰어넘는 딜까지 넣어줄 수 있어요. 니달리 스킬이 자세히 어떤 메커니즘이 있는지, 뭐 예를 들어서 잃은 체력 비례해서 힐량이 높아진다거나 쿠거폼 Q 딜량이 높아진다거나 니달리의 창이나 덫을 맞췄을 때는 점프가 멀리서 점프할 수 있고 쿨 타임이 굉장히 짧아진다 등등 자세한 강의는 인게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확실하게 견제할 수 있는 제라스를 만났을 때는 선제공격 터트리기도 힘들고 좀 견제 좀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제라스 밴하는 걸 추천드리면서 좀 잘 맞는 원딜은 좀 CC기가 있는 진이나 애쉬, 미포를 추천드려요. 창 맞추기가 훨씬 수월해지기 때문에. 자, 인게임에서 폭딜을 겸비한 니달리 인게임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일단은 포션 안 사뒀다가 60원 나이스. 이러고 집가서 충전형 포션을 사옵니다.
여기 G 와요, G.
쥐는 표범이 쉽게 잡아먹죠.
맞서 싸울까요?
나이스.
뭐야.
계속 평타 쳐주면서 선 2렙 놀립니다. 아, 나 어차피 2렙 안 되는구나.
나이스. 이러면 라인전 거의 터졌죠? 그냥 포션 쿨하게 다 먹어주고, 어차피 충전형 포션이니까 아끼지 말고 먹어줄게요.
좋아요.
또 깔아주고, 이게 시야 확보가 어느 정도 되거든요. 적팀 정글러가 이걸 받는 순간 바로 도망가면 되니까. 저 위에, 잠깐만.
정글 위에 있네요. 좋아요. 제가 타워 어그로예요? 오케이, 나왔어요. Good. 한 번 더 하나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콩님 피해요. 어쩔 수 없어요.
어!
아!
오히려 나쁘지 않아. 그 유미 킬 주려고 워인님이 크면 안 될 것 같아서.
내 CS가 없어졌다.
엥? 렉 아니에요?
아닌데?
나이스. 이게 Q가 이른 체력 비례 데미지라서 이렇게 세게 나갈 수 있어요. 쿠거폼으로 변신하면 순간적인 폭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인간 폼일 때는 계속 힐 주면서 견제하고 힐 주고 견제하고 W로 적팀 갱 조심하다가 이제 쿠거폼으로 순간적인 폭딜 넣어주면 돼요. 아니면 도망가거나. 이 스킬에는 공속 증가가 있기 때문에 한 턴 뺐다가 타워 앞이니까 못 들어가거든요, 어차피.
상체 가는 라인. 잠시만. 왔다, 왔다. 뭐야, 이거. 저렇게 많네.
와, 이거 창 맞아준 거 싫어요?
내 건데. 스웨인은 어제 미드에 있어요. 저 궁 찍긴 했는데 유미 보여주면 제가 궁 발사할게요.
네, 저기 있어요.
발사했어요, 일단. 창, 창, 창.
<laughs>
좋아요. 쇼츠, 쇼츠. 쇼츠 어때요?
잠깐만, 킬대시, 아, 애쉬 서포.
아이고. 응?
깜짝 놀랐네요. 이렇게 니달리는 벽도 넘어서 위기를 극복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점프한 다음에 여러분들 위험할 때 니달리 하실 때는 벽 넘어서 위기를 탈출할 수 있습니다. 아예 핑와는 안 살게요. 지금 어차피 그 워윈님 동선이 좀 보이기도 하는데 바텀 라인전을 찢었기 때문에, 게다가 제 덫이랑 애쉬 맥까지 해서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수단이 많거든요. 게다가 이미 얼음 송곳기도 나왔고, 그래서 그냥 핑와 안 사고 라인전 세게 가서 누르는 식으로 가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고양이 찢어줘요, 찢어줘. 찢.
나이스. 좋아요. 이렇게 순간적인 폭딜로 쿠거폼으로 잡아낼 수 있어요.
잠시만요. 이거 잘, <laughs> 잠시만요. 형님, 잠시만.
Nice, nice.
조금만, 조금만.
Nice, nice.
그 늑대 오는데 뜯겨요.
니달리 힐을 쓰는 가장 중요한 타이밍은 원딜이 피가 없을 때가 아니고 공속이 필요할 때가 아니고
맞았어, 맞았어. 어머나 세상에.
어시를 먹을 수 있을 때입니다. 나이스. 이거를 맞추시네요.
좋아요.
나이스.
여기 G 올라갔다, G.
이렇게 틈새에다가 더 깔아두고.
마음 잘 맞네요.
그러게요. 야, 합이 이렇게 잘 맞아버리네.
뭐야.
와, 딜 왜 이래?
오!
나이스. 와, 근데 궁 진짜 잘 쏘셨다, 이거는.
이분 건 잘 썼네.
아, 근데 애쉬 니달리 좀 괜찮은데? 이게 폭딜이 무조건 정해진 상태로 들어가니까.
콤보가 잘 들어가긴 하네.
자, 힐 드리고 멀리서 창 던지고. 아, 근데 창 데미지가 나이스.
불청객이 오셨네.
진짜 핵창이다, 핵창이야. 창딜이 너무 세다. 여러분들 진짜 확실한 건 재밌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laughs> 맞아요.
하고
맞지?
꽤 평캔 되니까 꼭 타워 같은 와드 같은 거 깰 때
좋다. 뭐야 이거.
했으면 좋아요. 나 힐을 못 줬네.
깜짝이야.
죽을 때까지 방관했다뇨, 제가요? <laughs> 진짜 아니에요. 믿죠, 저? 여보세요?
네?
네?
뭐야? 어떤 거요? <clears throat> 저한테 뭐 잘못하셨어요?
아니야, 아니야. 저는 잘못 같은 거 잘 안 해요. 이렇게 더 밟아서 위치 보이는 것도 되게 좋아.
이러면 끝이다.
힐 먹고 쉴드 걸고 창!
하리보, 하리보.
이렇게 창 쓰면은 점프거리 늘어나는 거 진짜 잘 창 말고 덫도 확인되니까 덫도 잘 쓰시면은 이런 식으로 먼 거리에서도 순식간에 들어가서 폭딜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어마, 어마.
여러분들도 니달리 서폿의 재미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며 우리 리리님이 신청해주신 니달리 서폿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뿅!
Touchdown at Heathrow, DP and me, bro. About to hit the club and turn the shit to a freak show. Look through the peephole, everybody geek, yo. Need to get girl with an extremely deep C6 midgets that be fire juggling. Maybe it's just me, 'cause my mind is struggling. Babes, boyfriend is acting like a clown. Know what's going down every time that we in town. Take a look through the peephole, yo, everybody's getting geek, bro. Stop the hate and let them neeks know that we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yeah, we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